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하이그라운즈의 알파 IGT 테이블입니다. 많이 고민하시는 브랜드가 요즘은 부앤오프 아니면 이제 하이그라운즈 알파 테이블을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 금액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사실 너무나 큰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두 가지 브랜드를 놓고 봤을 때 지난 시간에는 이제 가성비 아이지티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오늘은 이제 하이그라운즈의 시그니처 IGT 테이블인 알파 테이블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블랙과 샌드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도장의 마감이나 퀄리티, 그리고 테이블의 높이 조절 가능한 부분, 유닛이 들어가는 개수, 기본으로 제공되는 커넥터, 이 부분까지 다른 이제 IGT 테이블이랑 다르게 캠핑을 시작하시는 분들 혹은 테이블을 변경하셔야 하는 분들이 많이 선택해 주시고 있는 제품이에요. 알파 테이블은 올해 시월 달쯤에 출시가 되었는데요. 어, 기존에 다른 브랜드에서 볼 수 없었던 색상을 이번에 추가를 해서 출시가 되었는데, 이 색상이 사실 반응이 가장 좋고 많은 분들이 실물을 보고 선택해 주셨어요. 박람회에서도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실제로 지금 블랙보다 지금 옆에 나와 있는 샌드 색상, 저희가 이제 이번에 밀고 있는 시그니처 컬러인데 이 색상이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색상이 샌드 색상인데요. 어, 카키, 블랙, tan 이런 이제 진부한 색상보다는 이번에 이제 샌드 색상이라고 해서 따로 이제 분자 도장 싹 해서 나왔는데, 카키도 아니고 tan도 아닌 것이 정말 많은 유저분들이 공통 공모로 선택하실 수 있는 색상이에요. 블랙 유저분들 혹은 카키 유저분들, 심지어 tan을 쓰시는 유저분들까지도 사로잡은 그런 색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테이블 높이 조절 가능한데 최대 육십이 센티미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보시면은 이제 편안하게 편리하게 단수 조정할 수 있도록 이제 가이드라인이 정해져 있지만, 사실 이게 단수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원하는 높이에서 중간에 락장치로 고정만 시켜주시면은 어느 높이에서든 테이블 의자에 맞게 미세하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제 보통 사용하실 때는 가장 낮게 하거나 가장 높게 하거나 이 두 가지 모드를 가장 많이 사용해 주시고 계십니다. 자, 테이블 가방인데요. 가방은 그렇게 엄청 작다는 느낌은 사실 못 받아요. 제 개인적인 기준. 그러나 테이블을 설치했을 때 이 정도 가방 크기에서 이렇게 큰 제품이 나온다 라고 보여드리면 사실 많은 분들이 굉장히 실용성 있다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무게가, 테이블 무게는 이제 칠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막 엄청 가볍진 않아요. 근데 그렇다고 이제 재질이 이제 스틸이냐, 스틸이라서 무겁냐 그 정도는 아니고요. 알루미늄 재질이기 때문에 크기 대비 테이블이 이렇게 엄청 무거운 편은 아니다. 다른 타사 테이블과 무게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방을 이제 열어보면은 안쪽에 테이블 보호해주는 스티로폼이 기본으로 배송받게 되면 들어있을 거예요. 이거는 이제 한번 개봉하시게 되면 버리시면 되고, 안쪽에 one unit짜리 들어가는 one unit 두 개가 들어가는 수납함과 그 반대편에는 영 점 오 유닛 하프 유닛 총 여섯 개 들어간다고 했죠. 두 개, 두 개, 두 개 들어가는 총 이제 세 개로 구성된 주머니가 있고, 가운데는 이제 프레임, 프레임이 들어가면 이제 이 따로 별도로 들어있는 이 파우치는 뭐냐? 아까 말씀드렸죠. 날개랑 알파 커넥터 두 개로 제공, 기본으로 제공되는 커넥터가 들어가는 파우치입니다.
테이블 설치를 했을 때 좌우 길이는 천삼백칠십, 사 인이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크기이고 높이 조절은 최저 높이가 사십일 센티미터로 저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경량 체어 높이에 맞으며 최대 높였을 때는 육십이 센티미터로 릴렉스 체어 사용 시 아주 편안한 높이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테이블 유닛을 확장하시는 방법을 설명드릴 건데요. 먼저 이렇게 날개 유닛이 하나 있는데 이거는 이제 처음에 체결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 날개 유닛을 위로 올리면서 들어줘서 떼주신 다음에 떼어내시고 확장할 수 있는 영 점 오 유닛, 유닛 확장은 하프 유닛만 가능합니다. one unit은 확장이 안 돼요. 자, 하프 유닛을 먼저 준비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사이드 쪽에 날개를 대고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서 체결이 돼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좀 많이 궁금해하시는 사항인데 이렇게 테이블 두 개가 연결되는 부위가 있어요. 이 검은색 브라켓 부분, 여기도 연결이 가능하나요? 물어보시는데 이 부분도 물론 연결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옆으로 껴주신 다음에 내려주시면 이렇게 영 점 오 하프 유닛 같은 경우는 한 면에 최대 세 개까지 이렇게 연결이 가능합니다. 테이블 공간을 확보해서 식사하시거나 유닛이 들어갔을 때 남는 유닛으로 넓게 확장을 할 수 있는데 이게 한쪽만 되는 게 아니라 반대편도 똑같이 해당되는 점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확장을 해서 간단하게 식기류도 세팅을 해보았는데 공간이 되게 많아요. 물론 많이 세팅하진 않았지만 충분히 이제 한쪽에 버너를 놓고 요리를 하던가 아니면 보조 화구로도 사용하시는 테, 이제 버너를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한쪽 면에는 이제 아이들과 좀 아이들 같이 가, 다니시는 캠핑 하시는 분들은 화구를 한쪽으로 몰아넣고 이쪽으로 이제 아이들 의자 놓고 어른들은 이쪽에 앉아서 훨씬 더 효율적으로 원하는 위치에 파츠를 놓을 수 있으니까 그런 장점 때문에 사실 캠핑 하시는 분들, 뉴비, 지금 캠핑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 아니면 혹은 기존에 롤 테이블 쓰-, 쓰셨던 분들은 아이지티 테이블을 많이 선택하세요. 근데 이제 많이 고민하시는 브랜드가 요즘은 부앤오프 아니면 이제 하이그라운즈 알파 테이블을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 어, 금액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사실 너무나 큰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두 가지 브랜드를 놓고 봤을 때, 아, 물론 부앤오프 테이블 제가 실제로 많이 보고 만져보고 사용도 한번 해봤어요. 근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나 알파 테이블도 거기에 뒤지지 않는 정도의 퀄리티와 확장성, 이 부분을 생각해 보았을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물론 한 가지 더 장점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유닛이 영 점 오 유닛, 하프 유닛이 더 길다는 점, 이 부분이 있고, 또 하나 장점을 말씀드리면은 이런 커넥터죠. 제품 설치할 때 이제 프레임 더 벌어지거나 좁아지지 않게 잡아주는 이 알파 커넥터, 이 제품이 기본으로 두 개가 들어갑니다. 이 부분에 행어를 걸 수 있는 홀이 있는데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이 부분에 전용으로 연결이 되는 행어가 있어요. 이거를 양쪽으로 연결이 가능한데 이거 두 개를 연결해주면은 최대 가로로 총 칠까지 사용이 가능한 그런 테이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유닛을 최대로 확장을 해볼 건데요. 자, 날개를 모두 떼준 상태에서 추가 유닛을 구매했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체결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이렇게 날개를 다 확장을 했어요. 이렇게 했을 때 정말 넓은 공간이 나오죠. 이렇게 했을 때 무려 칠십오 센티미터. 그러니까 서로 마주 먹을 수도 있고 이렇게 가운데 막 식기류나 음식 같은 거 놓고 아주 넓은 테이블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여러 명이서 식사를 하게 될 경우에는 테이블을 이제 일렬로 놓고 두 개를 이어 붙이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이 커넥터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이 커넥터가 지금 이제 테이블 두 개 사이에 껴주시면 동시에 잡아줘요. 딱 이렇게 연결을 딱 해주시면 두 가지 모두 단차 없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해 줄 수 있고, 무엇보다 여기서 흔들림 없이 두 개가 딱 체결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이 알파 커넥터의 역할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구성을 해봤는데요. 자, 여러 명이서 최대 여덟 명이서 식사를 하시게 되면은 여유 있게 공간이 확보가 되어서 식사하시기에는 무리가 없는데, 좀 이제 밀착해서 앉으면 열 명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이제 식사 자리도 마련이 되고 넓어요. 이렇게 테이블에 지금 보통 아이지티 테이블 사용하시면 버너를 체결해서 사용하시는데, 이런 버너와 one unit 아래 이렇게 살짝 넣어서 접이식 바스켓을 넣어주시면은 깔끔하게 이질감 없이 테이블 자체를 상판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 간단한 수상으로도 아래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알파 IGT 테이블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십이월 달 중순쯤에 추가적인 액세서리가 나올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제 아래 하단 그물망이나 아니면은 슬라이드 레일, 그리고 추가적인 유닛, 아무래도 IGT 테이블 그냥 사용하실 때 이런 영 점 오 유닛이나 일 점 영 유닛을 더 추가적으로 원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별도로 판매 예정입니다. 많이 고민하시는 브랜드가 요즘은 부앤오프 아니면 이제 하이그라운즈 알파 테이블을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 어, 금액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사실 너무나 큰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두 가지 브랜드를 놓고 봤을 때, 아, 물론 부앤오프 테이블 제가 실제로 많이 보고 만져보고 사용도 한번 해봤어요. 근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나 알파 테이블도 거기에 뒤지지 않는 정도의 퀄리티와 확장성, 이 부분을 생각해 보았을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테이블 금액은 사실 그렇게 막 엄청 저렴하진 않아요. 요즘 IGT 테이블 가격 보면은 비싸면은 이제 거의 삼십만 원 정도 가까이 주셔야 하고, 어느 정도 가성비 있는 브랜드를 선택하신다고 하면은 십오만 원 정도 볼 수가 있는데, 저희 테이블은 이제 십구만 구천 원에 현재 온라인가 판매 중이고, 오프라인 가격은 이제 십팔만 구천 원, 온라인보다 만 원 더 저렴한 가격으로 현재 판매 중입니다. 오프라인 매장은 이제 고릴라 캠핑과 캠핑고래 이곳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오늘도 역시나 돌아온 구독자 이벤트, 알파 테이블 쓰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기대평 남겨주시면 댓글로 구독자분들을 추첨해서 한 분께 알파 테이블 샌드 색상을 하나 보내드립니다. 블랙 아니에요. 샌드 색상을 직접 보고 느끼실 수 있도록 샌드로 보내드릴 거예요. 저희는 하나 남겨놓겠습니다. 지금 많지 않아요, 수량 샌드 색상.